훈도산백, 오늘은 안양에 있는 수리산입니다. 수리산 병목안이라고 되어 있고요. 만남의 광장 위치 쪽입니다. 수리산 그리고 태을봉 봉우리 몇 개가 있습니다. 밑에 캠핑장이 하나가 있고 수리산 입구 쪽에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. 태을봉 상륙장 석탑입니다. 석탑 2개.
난 왜 기억이 안 나? 난 안 간 거 아니야?
비가 와서 초록초록합니다. 관모봉, 태을봉 두 갈래길에서 오른쪽 태을봉 방향입니다. 길이 좁네요. 이제 경사도에 있는 길이 한 명 지나갈까. 일부러 만든 길이네요. 계곡 쪽이라는지 굉장히 습한 산입니다. 이끼도 많고 고사리들이 많죠. 바위 곳곳에 이끼도 많고 습한 지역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. 현재 태을봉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수리산 태을봉. 계곡 능선을 타고 올라왔습니다. 현재 태을봉 400m, 관모봉 쪽에서 오면 또 400m네. 저희는 태을봉 쪽으로 이제 약간의 능선 같은 걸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. 태을봉 정상입니다.
너무 이거 말고 언니 여가.
병풍바위입니다. 병풍바위. 바위가 예쁘게 생겼죠?
뒤쪽에도 있네. 타면 안 된다고 돼 있습니다. 병풍바위. 태을봉 근처에 있습니다. 칼바위 태을봉에서
이야, 아주 뭐 이리 와봐. 뭐 찍혔어 제대로.
수리산 현재 위치 슬기봉 아래 수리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수리산 정상 표기는 안 돼 있는데 저희가 태을봉 쪽에서 올라와서 태을봉 쪽으로 올라와서 슬기봉까지, 태을봉까지 1시간, 지금 슬기봉까지 얼마나 걸렸지? 한 40분? 슬기봉 아직 150m 남았습니다. 수암봉 정상.
아이고, 이게 가시거리가 멀으니까 사진이 좋구만. 예, 풍경이 이쁘게 나오는 거야. 칼바위, 칼바위. 네.